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두 번째 세 자릿수의 덧셈 시간이에요. 오늘은 이 문제부터 해볼게요. 백이십팔 더하기 백십사 해보겠습니다. 자, 선생님은 세로 계산으로 풀 거니까 세로로 적어볼게요. 백이십팔 더하기 백십사. 지난 시간에 선생님 했던 거 기억나나요? 자, 선생님은 무엇 할 거예요? 자리 표시부터 할 거예요. 음악 큐. 띠리디리디띠 띠리디리디띠 띠리디리디리디리디 띠리디띠 띠리디 띠리디리디띠 길게 띠리디리디띠 띠리디리디리디리 띠리디띠 띠리디 띠리디리디띠 띠리디리디띠 띠리디리. 자, 그리고 어디부터 계산한다? 음, 일의 자리부터 계산할 거예요. 일의 자리부터. 일의 자리부터 계산할 거예요. 일의 자리 숫자 뭐와 뭐가 있어요? 팔과 사가 있어요. 헉! 팔 더하기 사 얼마예요? 어? 어려운데? 너무 어려운데? 팔 더하기 사는 십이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좀 될까요? 음, 십이니까 우리 지난 시간에 십의 자리, 아, 십의 자리 먼저 써줄까요? 여기는, 여기가 십의 자리고, 여기 백이십팔에 백과 백십사에 백, 여기는 어디의 자리? 백의 자리예요. 자, 그러니까 다시 돌아와서 팔 더하기 사는 십이에요. 십! 이게 뭐예요? 이게 십의 자리잖아요. 어떻게 해주면 될까요? 맞아요. 일은 십의 자리 숫자니까 십의 자리 써주면 돼요. 십이 라고 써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십의 자리 계산할 거예요. 십의 자리 숫자. 자, 백이십팔에서 십의 자리 얼마? 이십. 백십사에서 십의 자리는 얼마? 십. 더해주면 얼마예요? 삼십. 삼십이니까 삼십 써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백의 자리 계산할 거예요. 백의 자리 백십사는 백. 아이고, 백이십팔은 백. 백십사도 백. 얼마예요? 이백. 이백 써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것을 다 다시 더해주면 음, 오른쪽 일의 자리부터 이, 이의 자리는 이, 영, 영, 이가 되겠네. 십의 자리는 일, 삼, 영. 얼마예요? 사십. 백의 자리는 음, 이, 이 써주면 돼요. 그러니까 백이십팔 더하기 백십사는 얼마예요? 이백사십이가 됩니다. 아, 이게 몇 단계 계산법이었어? 우리 일 단계 계산법이었어요.
자세하게 일의 자리, 십의, 일의 자리, 십의 자리, 백의 자리 다 계산을 해서 나중에 더해주면 돼요. 어, 너무 잘, 이 방법이 익숙해지면 음, 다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한 번에 좀 더 간략하게 적어 볼게요. 하지만 방법은 똑같아요. 뭐부터 한다? 자리 표시부터 한다. 띠리디리디띠 띠리디리디띠 띠리디리디리디리디 띠리디띠 띠리디 띠리디리디띠 띠리디리디띠 띠리디리디리디리디 띠리디띠 띠리디. 음. 자, 팔과 사가 있는 곳은 일의 자리. 이십과 십이 있는 곳은 십의 자리. 백과 백이 있는 곳은 백의 자리. 그러면 오른쪽 일의 자리부터 계산해 보겠습니다. 아까 이게, 아까 우리 계산했듯이 팔과 사를 더하면 얼마였어요? 십이였어요. 그럼 얘는 어떻게 써줘요? 십이니까 아까 선생님이 우리는 여기에 이렇게 썼는데 이번에는 십의 자리에 바로 올려서 써줄 거예요. 여기다가 써줄 거예요. 이 위에. 어. 이렇게 계산하는 법 뭐였죠? 맞아요. 올림 계산법. 받아 올린다. 받아 올림. 어, 받아 올림 음, 계산이었어요. 받아 올림 해줄 거예요. 십, 십이라고 써줄 거예요. 그 다음에 십의 자리 계산하면 되는데 십의 자리 계산을 딱 하려고 보니까 숫자가 몇 개가 돼버렸어요? 세 개가 돼버렸어요. 아까 우리가 올려준 일과 원래 이와 일. 일, 이, 일 숫자 세 개 더하면 얼마일까요? 음, 사예요. 사십. 그 다음에 백의 자리 얼마? 음, 일과 일 더하니까 얼마? 어, 이백. 그래서 백이십팔 더하기 백십사는 얼마다? 이백사십이가 되겠습니다. 자, 아까 계산한 것과 지금 계산한 것. 자, 알겠나요? 자, 이렇게 조금 더 간단히 적어, 적는 계산법 우리가 선생님이 어저, 지난번에 레벨 이의 계산법이라고 했어요. 레벨 일로 계산하는 방법이 충분히 익숙해, 충분히 익숙해지면 레벨 이로 한 번에 올려서 받아올림 계산법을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음, 여러분들이 이번 시간에 공부하는 거 잘 이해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연습 문제 줄게요. 자, 육백삼십구 더하기 이백오십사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영상 잠깐 멈추고 여러분들 계산 먼저 해보세요. 계산이 다 끝난 친구들은 다시 영상을 재생하시면 됩니다.
자, 계산을 다 했나요? 어, 마찬가지. 선생님이 한번 풀어볼게요. 여러분이 한 것과 어떤지 비교해서 보세요. 세로셈 계산할 거예요. 자, 선생님 뭐 할까요? 음, 이제 다 알 거예요. 선생님이 뭐 할 건지. 선생님은 띠리디리디띠 띠리디리디띠 띠리디리디리디리디 띠리디띠 띠리디 띠리디리디띠 띠리디리디띠 띠리디리디리디리디 띠리디띠 띠리디. 음. 자, 이 다음에 뭐 할까요? 그쵸, 맞아요. 이미 다 알아요. 여러분들은 선생님이 뭐 할지. 선생님은 일의 자리 계산할 거예요. 일의 자리 숫자 구와 사예요. 구 더하기 사는 어, 여러분들 대답 소리 안 들리는데요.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구 더하기 사는 맞아요. 십삼이지요. 십삼이니까 십을 십의 자리에 올려서 써주고 삼은 일의 자리에 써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십의 자리 계산할 거예요. 자, 십의 자리 숫자가 세 개가 더버렸다. 일과 삼과 오. 다 더하면 얼마일까요? 음, 일과 삼을 더하면 사. 사에다가 다시 오를 더하면 음, 구. 구를 십의 자리에 써주고. 자, 그 다음 마지막 백의 자리 숫자 육과 일을 더하면 음, 팔. 음. 그러니까 육백삼십구 더하기 이백오십사는 얼마예요? 맞아요. 여기다가 가로색에다가, 가로셈에다가 다시 답을 써줘야겠다. 육백삼십구 더하기 이백오십사는 팔백구십삼이 됩니다. 어때요? 어렵지 않죠? 음, 각 자릿수마다 잘 더해주는 것 기억하면 하나도 어렵지 않아요. 어, 지금 여기 보면 선생님 여기 백의 자리라고 표시해주는 거 빠뜨렸네. 자, 여기까지 오늘 하고 여러분들 활동지에 보면 일 다시 일이라고 있는 두 번째 덧셈 활동지가 있어요. 그것까지 푸시고 그것까지 다 푼 친구들은 수학 익힘책도 풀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수학 익힘책 문제는 조금 어려울 수 있거든요. 어, 너무 어려운 건 두었다가 나중에 계약하고 담임 선생님께 여쭤봐도 돼요. 여러분들 할 수 있는 범위에서 최선을 다해서 수학 익힘책까지 풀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안녕!